물 좀 조심해서 드세요. 바닥 다 젖었잖아요.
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.
됐고요. 오늘 연금 나온 날이죠? 장 보러 갈 때 돈 찾아와서 손자 학비 좀 내세요.
이 남편은 아내의 행동을 모두 지켜보고 있습니다.
얘야, 이번 달은 좀 힘들 것 같아. 물가가 너무 비싸잖니. 장 보면 줄 돈이 없다.
또 핑계예요? 손자한테 쓰는 돈이 아까워요?
그런 말이 아니라.
왜 이번 달만 안 된다는 건데요?
매달 받는 연금 다 너한테 주잖니. 며칠째 배도 아파서 병원 가서 검사도 해야 할 것 같은데.
약 먹으면 되지 뭘 병원을 가요?
애 키워줬으니 나도 조금 보살펴줘야지. 집도 내가 사줬잖니.
여기 와서는 매일 아프다 그러고 적응 안 되면 시골로 돌아가요. 솔직히 말할게요. 며칠 뒤 우리 엄마도 와요. 당신은 시골촌 사람이라 우리 엄마가 있기 불편할 거예요. 물도 흘리고 지저분하고 이제 애도 컸으니까 고향으로 가세요.
그래, 엄마 갈게.
며느리의 구박에 못 이겨 시어머니는 결국 떠나려고 합니다.
아들 왔구나.
엄마 여기 앉으세요. 엄마 왜 그래?
나도 몰라? 갑자기 나가신다네?
아, 맞다. 내가 준 학비 처리됐지?
아직 못 냈어.
아직도 학비 하나 안 내고 뭐 한 거야? 당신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?
왜 이렇게 예민해?
그리고 회사에 문제가 좀 생겨서 집 팔아야 할 것 같아.
무슨 소리야? 그럼 우린 어디서 살아?
시골 가서 살면 되지 뭐. 당신은 시골 못 가는 공주님이라도 되나? 당신이랑 오래 살았어도 본 모습은 처음 본다. 내가 미쳤지. 당신은 시골 가서 사는 게 딱이야.
무슨 시골이야? 나는 못 가. 당신 엄마가 우리 결혼할 때 사준 집이잖아. 내가 동의 안 하면 못 팔아.
그치. 우리 엄마가 사준 집인데 왜 우리 엄마를 나가라 말아야? 우리 엄마가 이 집에서 애도 봐주고 집안일도 해줬는데 감사함도 몰라? 무슨 자격으로 우리 엄마를 내쫓아?
그게 아니라, 아니 나도 우리 엄마 오니까 어머님도 불편하실까 봐 그랬지?
조용히 해. 아까 당신이 우리 엄마한테 뭐라고 하는 거 다 들었어. 더럽다고 하고 아픈 것도 뭐라고 하고. 당신은 집에서 편하게 살면서 하는 게 도대체 뭐야? 남자로서 당신을 사랑할 순 있어도 우리를 위해 주신 엄마를 무시하는 건 절대 못 참아. 오늘 확실히 말할게. 엄마가 있는 곳이 내 집이야. 엄마는 여기서 평생 사실 거야. 엄마한테 또 까불면 당신이 나가.
모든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이 아내에게 으름장을 놓습니다.
엄마 같이 병원 가요.
여자의 행동이 멍청하다고 생각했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